아주 먼 옛날 조선에는 관상감이라는 기구가 있었습니다. 천문 지리 등을 연구하는 기구인데 오늘날의 기상청 같은 기구라고 할 수 있겠어요. 이 관상감에는 별을 연구하던 학자들이 즐비했는데 어느 날 천육백사 년 관상감에서 근무하던 신하들은 지금까지 한 번도 보지 못했던 이상한 현상을 발견합니다. 하늘에 갑자기 없던 별이 뽕하고 나타난 거죠. 이 별은 천사백삼십칠 년 세종 때 기록된 객성하고는 다른 현상이었습니다. 일경 때 오후 칠에서 구 시 객성이 미수 자리 정갈자리 십 도에 위치해 있었다. 북극성과는 백십 도의 위치였다. 형체는 목성보다 작고 색깔은 황적색이었다. 황적색 빛을 띠는 별은 밝기가 변하면서 점점 어두워졌다. 학자들은 이렇게 갑자기 나타난 손님별 객성을 계속 관측했습니다. 그런데 한번 찾아온 객성은 떠날 줄을 몰랐습니다. 이 객성은 한자리에 머물면서 계속해서 빛나는데요. 천육백사 년 시월 십삼일부터 천육백오 년 사월 이십삼일까지 이 객성은 빛을 발했고 이 칠 개월 동안 선조실록에 기록된 객성의 관측 기록은 무려 백삼십 회나 됐습니다. 아니 당초에 정체를 알 수 없는 별이 느닷없이 나타나서는 사라지지 않으니까 당시 조선의 왕이었던 선조는 크게 긴장하기 시작합니다. 객성이 벌써 여러 달째 미수 근처에 나타났소. 미수라고 함은 우리나라에 해당하는 분야 아니오? 이 객성이 적성, 즉 도둑별이 아닐지도 모르는 거 아니겠소? 전란이 끝난 지 얼마 안 된 이 시기에 이런 알 수 없는 징조라니 짐은 심히 염려되는구려. 당시 조선은 별자리의 움직임에다가 국가의 운명을 연결짓고 있었는데 우리나라하고 대응되는 미수 근처에 도둑별인 객성이 얼쩡거린다는 것 자체가 불길하다는 얘기죠. 두 달여 뒤에 이 소식을 들은 홍문관에서도 이렇게 상소를 올립니다. 이런 천재지변에 직면한 임금이라면 몸과 마음을 삼가야 하옵니다. 전하, 내란이 평정됐는데도 어찌 좋은 징조는 없고 재앙의 징조만 일어나는지 모르겠습니다. 전하, 아니 어찌 다들 모른다고만 하시오. 짐의 마음이 답답할 지경이요. 자천문학이 어마어마하게 발달한 지금에 와서야 별의 징조를 보면서 국가 중대사를 논한다는 게 조금은 이상하게 느껴질 테지만 당시에는 과학이 덜 발전했던 시대라는 걸 감안해보면 왕부터 신하까지 이 갑작스럽게 나타난 별 때문에 벌벌 떨었다는 게 이상하지는 않죠. 그렇다면 갑자기 조선 하늘에 나타났던 이 별의 정체는 무엇이었을까요? 선조실록에 기록된 이 객성은 수백 년이 지나서 현대 학자들에 의해서 초신성이었음이 밝혀졌습니다. 그런데 이때 당시 초신성을 발견한 것은 조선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천육백사 년 이탈리아의 천문학자 케플러 역시 육안으로만 봐도 밤하늘의 그 어떤 별보다 빛나던 이 초신성을 발견했고, 그래서 지금의 학계는 이 초신성을 케플러 초신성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 조선학자들은 이 초신성을 케플러보다 사 일이나 먼저 발견했습니다. 이 초신성에 대한 천문 기록은 케플러 초신성이 아니라 선조실록 초신성이라고 불러도 될 정도로 케플러의 기록보다 훨씬 더 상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세계 전문 학계에서는 선조실록을 케플러 초신성의 주요 연구 자료로 삼기도 하죠. 야, 진짜 우리나라 옛날 과학자들, 천문학자들 대단하죠. 자, 오늘은 이 초신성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 아주 밝게 빛나는 별이 밤하늘에 새롭게 탄생한다라고 해서 이 별은 초신성이라고 불렸습니다. 그런데 사실 초신성은 이름하고는 다르게 새로 태어난 별이 아닙니다. 정말 거대한 질량의 막대한 에너지를 가진 별이 언젠가는 죽음을 맞이할 때 거대한 폭발을 일으키게 되는데, 이때 초신성의 폭발력과 빛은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이 빛이 지구에 도달하게 되면 마치 별이 새로 생긴 것처럼 보이게 되겠죠. 그래서 고대 사람들은 엄청나게 밝게 빛나는 이 별이 새로 태어난 줄 알고 초신성이라고 불렀는데, 사실은 이 빛은 별이 죽으면서 발생하는 강력한 빛입니다. 그럼 이 초신성이 어떻게 생겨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초신성은 모든 항성이 맞이하는 운명은 아닙니다. 초신성 폭발을 일으키는 별은 애초부터 태생이 다른, 태초부터 우량아로 태어난 별들입니다. 초신성이 될 자질을 가진 별들은 애초에 태양보다 최소 세 배 이상의 질량을 갖고 태어나야 하죠. 이 초신성이 태어나는 과정을 순서대로 알아보죠. 우주에 떠돌아다니는 먼지나 수소 등의 물질들이 모여서 성운이 됩니다. 이 성운이 모이면 중력과 마찰 때문에 스스로 빛을 내는 원시성이 태어납니다. 이 원시성이 성운 등의 우주에 있는 물질들을 계속 빨아들이면서 질량이 더욱더 무거워지면 원시성 내부에는 엄청난 중력과 기압, 밀도 때문에 수소를 기반으로 한 핵융합을 시작합니다. 이렇게 스스로 핵융합하면서 빛을 내는 별을 바로 주계열성이라고 하는데요. 우리의 태양이 바로 이 주계열성 단계에 있는 거죠. 그런데 초신성이 될 운명을 가진 별들은 지금의 우리 태양보다 훨씬 크게 크게 태어납니다. 원시성이었을 때도 크고 핵융합을 시작하는 주계열성이 되었을 때도 무지막지하게 크죠. 이렇게 거대한 크기라면 질량도 엄청나고 에너지도 막대하겠죠. 그런데 그 대신에 수명이 길지는 않습니다. 핵융합이 우난하게 빠르고 강력하게 일어나기 때문에 내부의 에너지를 금방 소진해버리거든요. 태양 비슷한 사이즈의 별들이 보통 백억 년을 산다고 하면 질량이 너무 큰 별들의 수명은 천만 년에서 삼천만 년, 길어야 일억 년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이렇게 수명이 짧기 때문에 우리가 관측할 수 있는 거대 별들도 몇 없게 되죠. 태양의 몇 배나 큰 별들이 우리 태양처럼 수소 핵융합을 시작하고 수소를 태우고 나면 곧바로 쌓인 헬륨을 핵융합에 이용합니다.
헬륨을 다 소모하고 나면 별 내부의 핵력보다 중력이 우세해지고 별의 중력은 별을 쪼그라들게 만듭니다. 이제 항성의 핵에서는 연료를 더 뜨겁게 빠르게 태우는데 그와 동시에 항성의 크기는 수백 배 커집니다. 단 수천 년 만에 핵융합과 팽창을 끝낸 초거성은 그 크기가 태양 직경의 천 배를 넘길 수도 있고 광도는 태양의 삼만 배에서 수십만 배에 이릅니다. 별의 중심부에서는 핵융합이 계속되면서 더 무거운 원자들을 만들어냅니다. 탄소는 네온을, 네온은 산소를, 산소는 규소를, 규소는 철을 만들어내죠. 이렇게 초거성이 된 별은 기묘한 모양새를 갖게 됩니다. 무거운 순서대로 중심 부분에는 철, 그 다음은 규소, 다음으로 산소, 탄소, 헬륨, 마지막으로 외부 껍데기는 수소로 이루어진 양파 구조의 별이 되죠. 자, 그런데 어느 순간 별 내부의 에너지가 모두 소진되면 별이 더 이상 핵융합을 진행하지 않는 시점이 다가옵니다. 별의 중심에 철이 남아있긴 하지만 이 철로는 더 이상의 에너지를 만들어내지는 못하거든요. 철 원자핵은 아주 안정된 원자핵이고 철보다 무거운 원소는 고온고압의 환경에선 불안정하기 때문에 철보다 무거운 원소들이 일시적으로 만들어지더라도 금방 다시 붕괴해버리고 맙니다. 이제 별을 바깥쪽으로 밀어내는 핵력, 별을 수축시키려고 하는 중력의 균형은 깨져버립니다. 거대하게 부풀었던 별은 빛의 이십오 퍼센트의 속도로 수축합니다. 별 가운데에 있는 철의 핵은 막대한 질량 때문에 찌그러집니다. 별이 붕괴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때 철로 이루어진 핵은 엄청나게 압축되는데 각설탕 정도의 크기라면 그 무게가 무려 십억 톤. 이 정도 무게의 각설탕이 지구로 떨어진다면 지구를 그냥 뚫고 들어가서는 끝까지 갔다가 반대편으로 나왔다가 또다시 올라오는 이 과정을 무한 반복하게 될 겁니다. 지구 여러 곳에 각설탕 크기의 구멍을 뚫게 되는 거죠. 자, 이제 초신성이 등장할 차례입니다. 질량이 거대한 별이 핵융합을 멈추고 외부도 쪼그라들고 철로 이루어진 핵도 쪼그라든다고 했죠. 철 속의 입자들은 빼곡빼곡하게 모이게 되고 철의 핵은 파열이 시작됩니다. 자, 그러다가 임계점을 넘게 되면 핵은 충격파를 발생시키고 외부를 폭발시킵니다. 이때 항성의 외부 껍질에 있는 대부분의 물질들을 우주로 날려보내면서 엄청난 에너지와 빛을 내뿜는데 이것이 바로 초신성입니다. 이 초신성 폭발이 일어날 때 별의 구성 물질 대부분을 우주로 토해내게 되고요. 이때 폭발의 에너지는 태초의 별이 얼마나 컸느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초신성 폭발 때 광도는 평소보다 수십만 배에서 백만 배 이상이라고 합니다. 이때 밝기는 은하를 구성하는 별 수천억 개를 모두 합친 것과 맞먹는 밝기라고 하네요. 아주 잠깐 발생하는 에너지도 태양이 한평생에 걸쳐서 내뿜는 에너지하고 맞먹을 정도라고 합니다. 평소에는 보이지 않던 별이 밤하늘에 갑자기 나타나 보이는 게 바로 이것 때문이죠. 천오십사 년 옛날 사람들은 초신성 폭발을 목격했습니다. 중국에서도 북미에서도 유럽에서도.
동시에 목격됐죠. 이 초신성 폭발은 게자리에서 일어났는데 이 폭발은 무려 삼 개월 동안이나 계속됐고 낮에도 그 빛을 관측할 수 있었고 밤에는 그 빛이 보름달만 해서 그 빛으로 독서를 할 수 있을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초신성 폭발이 아주 멀리서 벌어진 게 어쩌면 다행일 수도 있습니다. 초신성이 폭발할 때는 중성미자, 감마선, 엑스선에 피폭될 위험이 아주 커지는데요. 초신성 폭발에서 몇 광년이나 멀리 떨어져 있어도 주변 행성이나 생명체들은 완전히 피폭되고 폭삭 익어버린다고 합니다. 주변 몇 광년의 문명이 있었다면 초신성 폭발과 동시에 멸망하는 거죠. 그래서 과학자들은 초신성이 폭발한 곳 주변에는 절대로 생명체가 있을 수가 없다고 예상합니다. 이렇게 위험함에도 불구하고 이 별에 대한 과학자들의 호기심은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천체망원경이 발명된 이후 현대 과학이 엄청나게 발달한 지금에 와서는 하필이면 초신성 폭발 현상이 한 번을 일어나질 않았거든요. 그래서 현대 천문학자들은 제발 내가 죽기 전에 한 번만 터져라. 제발 딱 한 번만 터져라 하고 기억 다리고 있다고 하네요. 만약에 우리 세대의 이 초신성 폭발을 관측할 수 있다면 우리 과학자들은 또 여러 가지 놀라운 사실들을 발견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초신성 폭발은 주위 성간 매질이 충격파를 일으키고 새로운 별의 탄생을 끌어내거든요. 우리 태양도 초신성 폭발의 여파로 태어났다고 알려져 있고요. 마치 전설 속의 불사조가 죽어서 새로운 불사조가 태어나는 것처럼 어떤 별의 죽음이 또 다른 별을 탄생시키는 겁니다.